안녕하세요, 오셰프입니다. 오늘 만들어 볼 요리는 웰빙 곡물 샐러드입니다. 요즘 건강식이나 다이어트로 관심이 많은 그런 재료들을 활용해서 건강하고 맛있는 웰빙 샐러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들은 곡물이다 보니까 보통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그런 재료들로 했습니다. 병아리콩들 아시죠? 흑미도 있고요, 키노아, 렌틸, 귀리, 찰수수, 믹스넛, 그 다음에 올리브, 토마토, 그 다음에 과일, 치즈, 이렇게 원하시는 그런 재료 올리시면 아주 멋있는 샐러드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접시에 믹스 샐러드를 적당히 올려줍니다. 그리고 원하는 재료들 보기 좋게 올리시면 됩니다. 토마토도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나는 오렌지도 올리고 싶어. 예, 오렌지 올리셔도 됩니다. 체리토마토 있으면은 체리토마토도 자연스럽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올리브도 자연스럽게 올려주시고요. 메인이 되는 이런 곡물들 위에다가 자연스럽게 그냥 올려주시면 됩니다. 좋아하는 재료 있으면은 좋아하는 재료 많이 올리시면 됩니다. 사과도 올리고 싶다. 사과도 이렇게 썰어서 올려주시면 되고, 나는 아보카도도 올리고 싶다. 아보카도도 올려주시면 됩니다. 아보카도도 올려주시고, 이거는 페타 치즈라고 하는데요, 염소 치즈입니다. 염소 치즈도 적당히 올려줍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어울리는 드레싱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기본적인 그런 비네그레이트 드레싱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오렌지를 넣어서 오렌지 비네그레이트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비네그레이트가 여러 가지로 응용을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발사믹 넣으면은 발사믹 비네그레이트, 그 다음에 레드 와인 vinegar 넣으면은 레드 와인 비네그레이트. 오늘은 레드 와인을 이용해서 레드 와인 오렌지 비네그레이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디존 마스타드 한 3분의 2스푼, 그 다음에 좀 단맛을 주기 위해서 꿀을 한 스푼 반 정도 넣겠습니다. 올리브 오일 한 80ml, 레드와인 식초 한 40ml. 비율은 올리브하고 식초하고 2대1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다 드레싱을 만든 다음에 마늘이나 샬롯을 넣으면은 훨씬 향이 있는 그런 비네그레이트 만들 수 있습니다. 보통 집에 hand blend 있으면은 훨씬 더 쉬운 드레싱 만들 수 있습니다.
그냥 갈아주시면 돼요. 자, 제가 오늘은 오렌지를 넣어서 한번 드레싱 만들어 놓는다고 했죠? 이게 기본 비네그레이트입니다. 여기에 이제 소금 후추로 간만 하면은 기본 비네그레이트 완성됐습니다. 그럼 여기에 오렌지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오렌지 껍질을 제거해서 이렇게 넣고요. 갈아주면은 오렌지 레드와인 비네그레이트 완성됐습니다. 그럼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보이시죠? 농도는 이 정도 나면 됩니다. 이거야, 이거. 맛있습니다. 시원하게 그럼 뿌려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치즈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파마산 치즈로 웰빙 곡물 샐러드 완성됐습니다.